안녕하세요. 아는게돈이다. 한량입니다. 자, 9월 4일 어제 목요일자로 올라온 LH 매입임대 공고문입니다. 지역들은 제가 쭉 한번 살펴드릴 거고, 중요한 내용이 매입임대는 목돈, 보증금이 없어요. 뭐 한 500만원, 1000만원 이런 보증금이 없어도 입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이것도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역이 전국 단위이긴 한데 모든 지역이 다 있는 건 아닙니다. 경기도 북부, 파주, 김포, 양평, 부산, 울산에는 부산 금정구, 수영구, 해운대구, 자, 광주 전남에는 광산구, 북구, 동구, 서구, 남구, 목포, 광양, 대구에는 달서구, 달성군, 남구, 북구, 서구, 중구, 칠곡군, 경북 지역의 포항시, 경주시, 영천시, 그 다음에 안동시, 영주시, 상주시, 경남은 진주, 사천, 통영, 거창, 김해, 밀양, 창원, 양산, 충북 청주시, 강원도 춘천시, 원주시, 동해시. 자, 이렇게가 이번에 나온 공고문입니다. 왜 우리 지역은 안 나오냐? 자, 1600-1004번 LH 콜센터에 문자 메시지 등록을 해두시면 본인 사는 지역에 공고가 났을 때 문자가 주는 그런 서비스도 있죠. 오늘 말씀드릴 무보증금, 보증금 없이 나는 월세만 내고 살 수 있느냐? 예, 그런 게 가능합니다. 보증금 전액을 월세로, 월 임대료로 전환해서 전환된 월 임대료는 주거급여를 통해 지원한다. 어떤 사람들이 받을 수 있냐? 생계급여와 주거급여, 이 두 가지 급여를 동시에 받는 수급자, 그런 분들만 보증금 하나도 없이 월세. 근데 그 월세도 실제로는 자기가 낸다기보다 주거급여를 받으시니까 사실상 그 집에 입주할 때 들어가는 돈은 본인 입장에선 매달 나가는 돈이 없는 거죠. 목돈도 전부 보증금을 없애주고 매달 나가는 돈도 주거급여를 통해서 지원받게 되니까 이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동시에 받는 분들 입장에서 하면 이 매입임대에 들어갔을 때 비용 부담이 상당히 적어지겠죠. 자, 입주 대상 주택이 총 697호이고요. 이거를 자, 엑셀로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고문에 들어가면 이렇게 뭐 경남 창원시에 어디 있다, 원주에 어디 있다, 그 다음에 이 집이 주소도 나와 있고 몇 번지, 무슨 동, 그 다음에 몇 호도 나와 있고요. 단독 가구 1인인지 뭐 3형인지 몇 층인지 방이 몇 개인지 전용 면적이 몇 제곱미터인지 보증금이 여긴 대략 보니까 한 270, 보증금 270에 월세가 한 5만원, 49,000원인데 무보증 월세가 된다. 그렇다면 이거는 보증금을 전부 없앨 수 있죠. 그렇게 됐을 때 올라가는 보험료는 원래는 49,000원이었지만 매달 72,000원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내가 지금 들어가고 싶은 주택의 목록을 전체적으로 쭉 한번 살펴볼 수 있다는 거. 경남 창원뿐만이 아니라 이 엑셀을 필터를 해서 뭐 대구의 북구를 하겠다. 그럼 대구 북구에도 뭐 산격동, 동변동, 서변동 이런 것들을 쭉 볼 수 있죠. 이 엑셀도 역시나 LH 공고문 홈페이지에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자, 2인 가구 이하는 1형, 조금 작은 주택에 들어가야 되고 4인 가구, 2, 4인 가구는 2형, 5인 가구 이상은 3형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입주 대상자가 희망할 경우에는 주택 유형의 구분 없이 신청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유형은 나눠놨지만 나는 1인 가구지만 큰 집에 들어가겠다. 가능하다는 거죠. 이제 그 대신 월세가 좀 올라가죠.
임대 기간은 2년 단위 계약인데요. 입주 자격, 수급자를 유지한다 그러면 최장 20년까지 거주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내가 살고 있는 동안 65세가 만약에 넘어가게 됐다 그러면 재계약 횟수를 제한하지 않음. 본인이 싫지 않다면, 나가지 않는다면 죽을 때까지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한 50세다 그러면 10년, 15년 살다 보면 65세가 넘어가죠. 그러면 이분은 사실상 재계약이 제한을 받지 않게 됩니다. 들어갈 수 있는 분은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이 중에 하나라도 받으면 수급자는 1순위로 들어갈 수 있고요. 차상위 계층도 1순위, 그 다음에 한부모 가족도 1순위. 자, 1순위 안에서도 우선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장애인분들 중에서도 소득이 낮은 장애인, 이분들이 전부 다 1순위입니다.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은 살고 있는 지역, 지금 9월 4일 기준으로 주민등록 여부, 등재와 관계없이 이 지역에 살지 않아도 신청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 지역에 살아야 되는, 내가 대구에 살면 대구만 신청할 수 있고 부산에 살면 부산, 남구에 살면 남구에만 신청할 수 있었는데 이 지역은 특별하게도 이 공고문은 주민등록 등재 여부와 관계없이 그냥 내가 서울 사는데 부산 가겠다, 파주 사는데 광주 가겠다, 이게 전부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1순위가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이 1순위, 그 다음에 생계급여자가 없으면 그 다음에 의료급여가 2순위, 그 다음 순위 이렇게 쭉 갑니다. 근데도 그러니까 신청은 전부 다 전국 단위로 할 수는 있지만 혹시나 이제 경쟁이 치열하게 되면 그 지역에 오래 산 사람, 전입일자가 빠른 사람이 또 우선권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고려해야겠죠. 근데 이건 가능하다는 겁니다. 아까 제가 전국 단위로 이사를 갈 수 있다는 말씀은 여기 올라와 있는 지금 공고문이 많죠. 예를 들면 강원도 원주시, 저는 예를 들면 원주에 살지 않지만 나 이번 기회에 원주시 문마급으로 이사를 가겠다라고 결정을 하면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 대신에 또 1순위는 되죠. 생계급여를 받는 분들이라면. 근데 만약에 그 집에 대해서 경쟁이 치열하다 그러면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분들에게 우선권은 돌아간다. 전국 단위로 신청은 되지만 우선순위에선 밀릴 수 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하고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자, 대상주택 개시. 매입임대는 빌라이고요. 그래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 주택의 상태가 어떤지를 전부 구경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제 대상주택을 열람이라고 하죠. 날짜가 11일에서 13일, 이틀이네요. 다음 주 목요일에서 토요일 10시에서 4시까지이고요. 이 지역본부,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여기 보면 여기 지역본부, 주거복지지사, 목포의 목포권 주거지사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연락을 해서 나 이제 보러 가겠다라고 사전 등록 같은 걸 하고 가시면 될 겁니다. 자, 이제 신청 접수는 방문으로만 이루어지네요. 방문 접수이고요. 그 다음에 입주자 결과 발표는 10월 20일, 계약도 10월 중.
1순위, 우선순위만 제가 쭉 보여드렸습니다. 뭐 신청 장소는 아까 지금 여기 보여드렸던 여기 있죠. 동남권 주거복지지사, 지역별 신청 접수 장소. 파주에 사는 분은 파주 LH 파주지사, 김포에 사는 분은 LH 김포지사. 여기 주소도 나와 있고 연락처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보러 갈 때는 이곳들을 직접 가게 되는데, 이것도 각 지역본부에서 이 집을 열람하는 이 날짜에 내가 11월 13일, 아니 9월 11일에서 13일까지 이 집을 구경 가려고 한다라고 사전 등록하시고 보러 가면 되고, 그리고 신청하는 날짜는 며칠 뒤인 16일, 15일, 18일인데 이거는 이 지역본부를 통해서 접수를 하게 된다. 그러니까 어떤 LH 공고문은 주민센터 접수이고 어떤 거는 이 LH 지사에서 직접 접수를 하고, 이 차이가 좀 있습니다. 구분하셔야 돼요. 네, 계약은 10월 중에. 여기는 지금 빈집이기 때문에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가 아니고요. 바로 들어갈 입주자를 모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10월 정도면은 입주할 수 있게 된다. 예, 또 추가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1600-1004번 대표 콜센터로 하시면 되고, 공고문 제목을 알고 있는 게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LH 기존주택 매입임대 입주자 모집 2차입니다. 2025년 2차. 그리고 공고 날짜는 9월 4일자에 관해서 내가 궁금한 게 있다. 이렇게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또 다른 유용한 정보 있을 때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